안녕하세요. 십팔 점 오 도입니다. 아, 오늘은 뇌피셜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유스티티아의 정체성에 대해서 한번 말이죠. 악마라고 하는데 유스티티아는 여러 상황을 볼 때 참 독특한 존재 같습니다. 아, 먼저 악마 유스티티아는 아, 떡에 환장합니다. 뜬금없죠. 악마가 떡을 왜 그렇게 좋아할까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넣은 장면일까? 아, 황천빌라 주인 아주머니가 기독교 신자여서 도망다니는 판에 꿀떡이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자기도 모르게 유스티티아가 반상회의 자리에 앉습니다. 재미있는 건 그 전부터 알았던 건지는 모르겠지만 마치 꿀떡이라고 하면 사죽을 못 쓰는 존재라는 걸 이 주인 아주머니가 이전부터 알고 있었다는 듯이 유혹하죠. 주인 아주머니가 문을 두드릴 때도 절대 열어주지 않으려고 하다가 떡 가져왔다는 말을 합니다. 그 말에 자기도 모르게 문을 열어주죠. 시루떡이었지만요. 떡에 왜 그렇게 유스티티아가 집착을 하는 걸까요? 떡을 왜 그렇게 좋아할까요? 게다가 집주인도 웃기죠. 이사 온 건 한다운인데 자기가 이사떡을 돌립니다. 두 사람이 마주치게 만들죠. 또 유스티티아는 콜라도 아주 환장합니다. 처음 재판에 등장할 때부터 콜라를 들고 재판석에 앉죠. 심지어는 트림까지 해댑니다. 매회 콜라를 마시지 않은 적이 없을 정도죠. 왜 콜라를 그토록 마셔야 되는 걸까요? 술이면 더 좋을 텐데 드라마상 뭐 술을 달고 살면 방송 나가는 것도 문제가 되고 알코올 중독자가 재판하는 모양이 되니까 콜라로 대체를 한 게 아닌가 싶은데요. 아무튼 떡과 음료에 무척 집착하는 유스티티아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유스티티아는 지루한 걸 못 견디는 것 같아요. 이 드라마에서 박신혜 배우가 인생작이 되는 이유는 개구진 거죠. 위트도 있고 장난기도 많습니다. 보험 사기를 치던 새 엄마에게 똑같은 형벌을 가할 때는 엄청 즐거워 보이고 신이 나 보이기까지 하죠. 재판을 준비하고 일을 벌일 때는 아드레날린이 과다 분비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재판할 때 보게 되면 좀 딱딱한 분위기가 되면 심드렁해지고 지루해하고 권태로워하거든요. 유쾌하고 개구지고 장난스럽고 재미를 추구하는 게 유스티티아로 보입니다. 게다가 악마라고 하면서 어린 지호에게 간절한 소원이 있었다는 걸 알게 되죠. 엄마와 아빠를 보고 싶어 했던 지호였는데 그것마저도 소원을 들어줍니다. 우체부가 천국에서 내려와서 엄마 아빠의 편지를 전해주고 심지어는 지호의 말을 엄마 아빠에게까지 전해주게 합니다. 물론 이건 모두 유스티티아가 섭외했던 상황이죠. 악마인데요. 악마가 그렇게 소원까지 들어줍니다. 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다 보면 연상되는 게 있죠. 도깨비입니다. 도깨비 공유의 여자 버전일까요? 도깨비가 떡을 좋아하잖아요. 도깨비는 술도 엄청 좋아합니다. 흥도 많고 아주 자유로운 존재가 도깨비입니다. 그래서 보면 법원장도 너무 자유로운 강빛나 판사를 보고 안절부절 쩔쩔맵니다. 그런데 유스티티아는 전혀 신경을 안 쓰고 아주 자유롭죠. 심지어는 포르쉐 자가용도 마음껏 대출을 받아서 사버립니다. 그래서 빚이 많아서 살 곳이 없으니까 황천빌라에 들어가서 살잖아요. 지루한 걸 못 견디고 재미와 흥이 아주 많습니다.
유스티티아가 악마라고 하는데 악마도 그래요. 악마는 기만적이고 유혹하는 존재입니다. 인간을 타락과 고통에 빠지게 하려는 게 목적인 게 바로 악한 존재죠. 악마는 인간과도 적대적인 관계여서 파괴하고 인간을 타락시키는 게 목적이지 않습니까? 신의 질서를 위협하려고 하는 게 악마의 목적이고 존재 이유입니다. 그런데 유스티티아는 악마라고 하기에는 어울리지가 않죠. 신의 질서를 위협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질서를 강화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이 드라마를 보면서 통쾌한 건 그거 아닙니까? 권선징악이 명확하고 질서를 정확하게 정립하니까 아 그래 이래야 되는 건데 라고 하는 이 대리만족을 하는 거 아닙니까? 기만적이고 유혹하는 존재인데 질서를 강화하는 판결을 내리는 자리에 있습니다. 유스티티아가 누군가를 유혹하고 기만하고 타락과 고통에 빠지게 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오히려 악한 사람을 벌하고 심판을 명확하게 하는 게 목적입니다. 눈에는 눈, 이에는 이입니다. 악마는 판결하는 존재가 아니죠. 죄를 짓도록 유인해서 심판석에서 대가를 치르도록 하는 게 악마의 역할이거든요. 고발자거든요. 거짓말쟁이고. 유스티티아는 그런 속성을 보이지 않습니다. 뭐 본인은 악마라고는 부릅니다만 심지어 조수인 구만도는 황천빌라 주인 아주머니를 따라서 교회를 가면서 천국 입성을 노리고 있습니다. 손도 부들부들 떨고 요즘 들어서 눈도 빨개졌다고 하죠. 이런 위트와 재미가 이 드라마의 포인트이기는 하지만요. 이런 재미있고 위트 있고 개구진 장면, 도깨비들의 모습하고 좀 비슷하지 않나요? 악마라고는 하는데 도깨비라고 하는 제목이 식상해서 그랬을까요? 전통적인 개념의 도깨비는 뭐 그렇지 않지만 요즘은 도깨비라는 존재가 신적인 존재이면서도 인간사에 관여하는 존재로도 종종 비춰지죠. 단순히 악마라고 하는 속성으로 그리지를 않고 도깨비라고 하는 존재를 인과응보의 개념으로 설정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초자연적인 존재로 도깨비의 이미지를 신화적이고 판타지스러운 존재로, 그리고 지옥과 연결돼서 죄를 심판하는 존재로 가져온 게 아닌가 싶습니다. 거기에 기존의 도깨비의 특성을 바탕으로 하다 보니까 단순히 인간을 타락시키는 존재로만 한정되지 않는 거죠. 전통적으로 도깨비는 인간 세상에서 자신의 행동을 반성하게 하고 벌을 내리는 이미지도 있잖아요. 그걸 악마라고 하는 현대식 모습으로 대입을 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게 되면 단순히 인간을 유혹해 파멸하는 악마의 역할이 아니라 더 확장되는 개념이 되는 거죠. 악마가 어떻게 저럴 수가 있어 라고 하는 대목에서도 유연해지는 거죠. 도덕적인 교훈을 전하는 존재로 확장이 되면 단순히 악마라고 하는 프레임에만 갇히지 않겠죠. 유혹하고 타락시키는 인간을 죽이지 못해서 안달인 그런 악마는 아니겠죠. 유스티티아는 악마라기보다는 죄와 벌을 부여한다는 도깨비적인 속성을 가지고 있다고 봐야 하지 않을까요? 그러면 자꾸 자기를 악마라고 할까요? 뭐 도깨비가 자기를 악마라고 표현을 할 수도 있는 것 같고요.
지옥에서 왔다는 그 개념, 그건 눈에는 눈, 이에는 이의 방식을 아, 사람들로 하여금 대리만족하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썼던 표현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기서 황천빌라 사람들도 좀 궁금해지지 않나요? 알아서 떡을 자꾸 가져오는 주인 아주머니입니다. 떡으로 유인하고요. 또 오미자 할머니는 마치 이전에 똑같은 경험을 했던 존재 같죠. 그걸 이미 감지를 하고 있으니 같이 있지 말라고 황다온에게도 이야기합니다. 전혀 다른 존재가 사랑을 하게 되면 서로의 세계가 대립을 하게 되니까 누군가 희생이 되니까 죽게 됩니다. 오미자 할머니가 이미 그런 경험을 했던 걸로 보이죠. 그러면 평범한 할머니가 아닙니다. 처음 등장하던 반상회 때도 보면 오미자 할머니는 계속 유스티티아만 노려보고 있었죠. 알고 있었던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절대 같이 있지 말라고 한사코 얘기했죠. 선배 악마였을까요? 선배 어떤 초월적인 존재였을까요? 드라마에서는 천사가 등장을 합니다. 우체부 아저씨죠. 악마라고 하는 판타지 존재도 등장하고 천사도 등장을 했습니다. 유스티티아는 십자가를 보면 아 뜨거워 했는데 장명숙이나 오미자는 전혀 그런 반응이 아닙니다. 악마가 내려온 거라면 천사도 내려올 수 있는 걸까요? 뭐 두 사람이 천사일 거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악마와 사람이 사랑을 하는 문제가 아니고 전혀 다른 두 세계의 존재가 사랑을 하면 죽음이 따른다라고 보면 황천빌라는 평범한 사람들이 모인 곳이 아닐 수 있지 않을까요? 아무튼 황천빌라는 이름처럼 황천길에 있는 존재들 같습니다. 정씨 일가의 폭주에 브레이크를 거는, 그 악행에 브레이크를 거는 곳이 황천빌라인 걸 보면 황천빌라 사람들은 단순한 존재라고만, 단순한 사람들로만 볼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다른 악마일까요? 천사들일까요? 기대가 됩니다. 오화 예고편에서도 보면 절대 유스티티아를 만나서는 안 된다는 얘기를 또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사랑의 도시락 나눔을 하는 어떤 남자도 이야기를 합니다. 이 사람도 알고 있는 걸로 보이죠. 그렇다면 도깨비 같은 악마만 존재하는 건 아니라는 얘기 아닐까요? 그러면 이제 공유가 등장을 해야 되는 건가요? 오늘은 뇌피셜을 좀 해봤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지금까지 십팔 점 오 도였습니다. 지옥에서 온판사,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